마르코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아무에게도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으나 결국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더러운 영이 들린 딸을 둔 어떤 부인이 곧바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분 발 앞에 엎드렸다. 그 부인은 이교도로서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이었는데 자기 딸에게 마귀를 쫓아내 주십사하고 그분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강아지들도 자식들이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응답하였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렇게 말하니 가 보아라. 마귀가 이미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가서 보니 아이는 침상에 누워있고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마귀 이야기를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분명히 오늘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마를 하십니다. 구마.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구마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구마의 조건이라기보다 구마를 받으면 어떤 상태가 되는가 하는 것을 그 복음의 이야기에서 어머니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구마를 받으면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어떤 취급을 받아도 마귀의 유혹에 마음 상하는 것에 굴복하지 않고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어머니처럼 딸아이를 위해서 강아지 취급을 받습니다. 우리는 못 견딥니다.
우리가 속된 말로 개 엑스엑스야 하면 우리는 못 견딥니다. 도저히 못 참습니다. 그 소리 듣고는. 그런데 어머니는 견딥니다. 왜냐하면 구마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느끼게 되는 참된 삶의 축복, 그것은 마귀의 유혹에, 즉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에 자존심이 상해서 굴복하는 일이 없어집니다. 극복하게 됩니다. 그 순간 자존심 상하는 일을 우리가 그 자존심 상하는 자극에 굴복하지 않고 극복하게 되면 우리의 삶이 폭이 확 넓어집니다. 이걸 가리켜서 넓은 마음이라 합니다. 이게 강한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강한 마음을 가지면 자존심을 앞세우는 줄 압니다. 그리고 자존심이 상하면 너무나 강하게 우리는 마음이 흔들립니다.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이 여인을 강아지 취급하면서 니 한번 당해봐라, 얼마나 잘하는가 보자, 그런 얄팍한 마음으로 강아지 취급을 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와 함께 있을 때 어떤 축복이 주어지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당신과 함께 있을 때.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지 않고 자존감이 커집니다. 왜? 자존심을 자극하는 자극에 굴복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그러면은 자존심과 자존감의 특징. 자존심은 지고는 못 살고 자존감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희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존심과 자존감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자존감은 최고가 되어야 하는 것이 자존심을 살리는 일이지만, 그러나 자존감이 강한 사람은 최선을 다합니다.
저도 상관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왜냐하면 지는 것이 이긴다는 뜻이 아니라 저도 괜찮아요. 왜냐? 사랑이 있으니까. 누구에게나. 어쩌면 마귀가 우리에게 가장 쉽게 우리를 자기 쪽으로 끌어들이는 수단 중에 하나가 자존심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건드리죠. 두 번째, 이제 자존심을 건드릴 때 그 자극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기 때문에 다음 축복이 주어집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용기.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은 자기 안에 있는 이기심을 극복한 것입니다. 이기심을 갖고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기심을 극복하면 내 자신보다도 내 자식이니까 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내 자신보다도 함께하는 사람에게 대해서 사랑의 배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배려는 이기심을 극복하는 큰 힘이 있습니다. 자존심에 굴복하지 않고 적극적인 배려를 베풀 때 그 사람의 삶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아니면 매일 당하겠습니까? 행복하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는 당하는 게 없습니다. 배려의 한 가지 표현으로 다른 사람이 나에게 나를 돈이든 체면이든 건강이든 시간이든 내가 그 사람에게 당했다는 느낌, 그거 자체가 들지 않습니다. 왜? 배려하기 때문에. 그래서 배려의 가장 큰 표현 중에 하나가 너 때문에가 아니고 너 덕분에, 어떠한 경우든 당신 덕분에. 이게 배려의 큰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덕분에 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라오는 말은 고맙습니다. 당연하죠.
그래야 우리가 구마를 할 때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주신 천상적 지혜를 현실 속에서 슬기롭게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구름 타고 다니는 게 아니고 땅바닥에 발을 딛고 사는 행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기적 같은 치유, 기적 같은 축복, 그거보다 발을 딛고 사는 이 땅에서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자존심을 상해하지 않고 자존심을 아무리 누가 건드리더라도 극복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로 당신 덕분에 그 말을 하면서 우리가 실제 속에, 생활 속에서 행복할 때 그게 바로 생활의 신앙입니다. 마술의 신앙이 아니고 우리는 마술을 부리는 하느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악마의 계략입니다. 우리는 마술의 하느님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함께하는, 그래서 나를 생활 속에서도 뭐 달인을 만든다든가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는 그거 아닙니다. 그거보다 그냥 우리는 생활 속에서 살아가는 평범한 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평범하게 생활 속에서 행복할 때 바로 그것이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삶의 적극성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생활의 달인이 하느님의 자녀가 아니고 생활 속에서 평범한 사람, 나아가서 죄인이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결국 기적 같은 은총이 아니라 현실감 있는 축복 속에서 우리가 적극적이고 활기 넘치는 어머니요, 아내요, 아버지요, 남편이고 그렇게 살아갈 때 행복하지요. 그래서 오늘 시로페니키아 여인의 이야기에서 구마, 그것이 기적 같은 일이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서 매번 주님께서 우리를 생활 속에 평범한 은총으로 우리를 늘 초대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아멘.